뭐야? m I s s 어? 어 보니! 드디어 제 등장. 나 알고 있어 누구인지. 이 아줌마는 이제 사0 대즈 DLC 시즌 1 DLC에 나왔던 본이라는 사람으로서 마약 중독자고요. 어 사모님을 망 방망이로 쳐 죽였고요. 어, 릴랜드에게 거짓말을 하고서 지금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네요. 그 사이의 일은. 음. 음, 저 아줌마 좀 위험해요, 사실. 본인이 기억할 것입니다. 넌사모님을죽였어 그니까... 사모님을 왜 죽이는 건지... 정말 나쁜 사람이죠. 응? 딸도 있었어? 음... 와 착해 어이 장면 어디서 본것 같은데? 퍼주는 그 장면 다리 위에서 본것 같은데? 어크... 안돼... 아나 진짜 이거 이치겠네 진짜. 아이고 이제 밝혀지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근데 내 잘못은 아니야 사실. 닉 잘못이지 로크 잘못도 아니고. 어? 왜 로크는 또. 이 한쪽에선 캐니 한쪽에선 로크 미연식 게임도 아니고 이 새끼들 네. 왜 이래? Okay, I gotta tell you That guy on the bridge w 어, See, I knew something was off, so I asked Rita about their friend. Now they're all worried he's not back yet. Where's Nick? I don't know. I don't think Walter knows yet, so we have to keep this quiet. I mean, who knows 아니... what the hell he'd do if he found out? We should tell him. He's gonna ask who did it. You're oh. gonna oh. oh, tell him. It's the right thing to do. It's <laughs> right <from> to get Nick killed because that's what's gonna happen. Now, you uh, you still have that knife? Because if it was Matthews and Walter season, he's gonna pull the two together. It's with the other weapons. Okay, well, go get rid of it. Now I'll find Walter and run interference. Oh. Ah, 미치겠네. I'm right here. What's up? 진짜. There's nothing. I see you if you're okay. You coming to tuck me in? <laughs> yeah, yeah, something like that. have <laughs> Hey, if there's something going on, I want to know. No, just go back to bed, Nick. I'm serious. You <laughs> guys can talk to me. do I do? What really. Forget okay. it. Look, Clem, just go do that thing, alright? Come on, Nick. Let's go find a beer or something. 10, 10, 10이야. 아, 미치겠네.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갈피를 못 잡겠네. 어, 무엇? 뭐? 무엇? 뭐? 오, <laughs> 조잡디

어... 선택을 못 하겠습니다 못 하겠어요 못 하겠어 이거 어떻게 와제 시즌2 미쳤다 이렇게까지 사람을 몰아 버리네 와 미친 놈들 진짜 아직 에피소드 2인데. 게임이니 하고 싶은 걸 하라고요? 아, 나 같은 게임이 현실이란 말이야. 십십십! 조져버리기! 아, 근데 루크까지 조질까봐 스플래시 데미지로다가. 오, I will feel good. Nick shot him. 니게 한 거야. 니 Nick, 니기 잘못한 Is this Is Nick a good man? Or is he just like everyone else? Is he just one of those fuckers that don't give a shit about anyone but themselves? 이래서 초반에 침묵도 대답이라는 그게 나왔구나 샹로메거. 침묵할 사안이 많군요 이 게임은. 어피 매튜 착했는데 그렇게 착한 애 오랜만이었는데. 아 닉이 언제 왔어? 야씹시바 하 아, 빨리 튀어 병신아 p 어떻게 해야돼? 뭐야? 무슨 생각 하시는 거야 어? 일단 무게는 내려놓고 말로 합시다, 선생님. 오 월터... 아, 보고 참은 거야? 매튜 보고? 매튜 얼굴 보고? 사람이 됐다. 야, 월터는 진짜다. 야, 캐니 월터 인증! 어, 인증 인증 인증. 오케이, 끝났다. 아, 나보고서? 아, 그래? 저 왜저래 어 <S> 나이스 화재 돌리기 나이스 <웃음> <웃음> 타이밍 좋고 음 <laughs> <laughs> 저녁식사 종소리래 <laughs> 워커들 몰려오기 싫네 파블로프의 워커들 가족은 챙기는 캐니. 나도요. 아저씨, 저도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나할줄 알아? 나왜할줄 알아? 나 몰라. 시키지만 뭐야? 어떻게? 응? 음? 라이터를 사용? 나 몰라! 클램, 뭔 생각이야? 일단 이거를 밀고, 키가 있네요. 키를 빼고, 음, 스위치를, 어, 꽂아서, 어, 밀고, 계십잖아. 총신 들일까? 계십잖아. 저할줄 알아요. 저 발적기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발적기 전문가 공대 클럽입니다. 이걸 위해 내가 전자제어공학과를 나왔지. 배운 보람이 있어, 역시. 지식이란 거는 삶에 도움이 돼요. 오, 잘 쏘시네. 난 무기가 없어. 어, 있네? 일단은 얘부터 써야지. 호우. 어, 호우. 그렇지. 어, 니기잖아. 쟤는... 어우, 야 파블로프, 파블로프, 워커... 와... 갑자기 슈팅 게임으로 변한... 뭐... 통화알 있냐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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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누군가... 어... 오오? 아저씨가? 아저씨 아저씨도 제가 일단은 착한 사람 리스트에 올려놓겠습니다 역시 사라아빠 그저 그래, 아저씨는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었어 내피셜일 뿐이었어 자, 역시 3대장만 남아있군요 아직 레베카 윈스턴 닉어어 어. 소총이다 <laughs> 무기다 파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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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뭐야 왜이렇게 쎄어 아, 아직 클레미케 소총은 무리였습니다 역시 나이프가 어울리는군요 오지마세요 아. 어 나이프 꽂혔네 그냥 어디 어? 월토 어허 어허 뭐라고 할 수가 없다 근데 <laughs> 솔직히 꼴 <골> 좋다고 <laughs> 나도 뭐아 근데 뭔가 찝찝하긴 허다 하지만 정의를 위해서 호우 호 호우 <목소리> 이것은 니게목 네 <계목. 목소리> 와저총 뭐야 클라스가 다르네 누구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뭐야 혼자 배그하고 있어? <목소리> 쟤네 누구야 어 얘네잖아 어 보니가 여기 있는 애네 와 보니 잘해주길 잘했다 음 어? 흐흐흐 <laughs> 어? 나쁜 사람들이었네요 진짜 약탈하러 왔네 잘해주길, 잘못했다. 조졌다. 이게 다 10C비 십시비 때문입니다. 10C비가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에요. 10C비 죽었으니까 이제 앞으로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에요. 음... 어컨슬라이딩? 아니 그렇다고. 아 근데 내가 준 것도 아니야 월터가 줬어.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야 그거. 어 어떻게 하지? 내 얼굴을 봤잖아 저 리더는. 와 윈스턴도 조용히 숨어 있는 거 무엇? 공 쓰고 날아가. 공 쓰고 달려가. 윈스턴. 잘 잡아. 위험하군. 민선 <laughs> <윈선> 안경 벗어? 민선 n hated. o 2투 i s o n I'm going 아, o go. Bison! 니400 대제부터 뭔가 좀 이상했어 쟤 나쁜놈이네 냐오 아, 조졌잖아. 아, 니들만 숨어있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 좋은 집을 뺏겨야 돼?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음. 땅 여기 윈서는 19도 쓰고 궁각인데, 이니 씨. 어. 아 레베카 애기가 얘건가 보다. 얘아인가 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레베카 쫓아오는 거구나 생각해 보니까. 왜 이제 눈치챘지 나는? 바본가? 카를로스를 구해야 돼요. 아까 저 구해 줬어요. w h 아, 이 쓰레기 새끼야. You got to Oh. sneak out. find Lou What the hell is she gonna do? And you heard him? Carver knows she's with us. stop! don't hurt my dad, please. We're going down there. He'll kill you. Fuck you. Shoot him. Somebody just shoot him. Oh. He'll kill him back? He'll do it anyway. You don't know that. 어 뭐야 이거 아 진짜 X같은 게임 진짜 야, 일단 항복해 뭐 죽기야 하겠어 주인공인데 같은 게임이고 어 손가락 봐 아으으으 어. 오우우 V 호 오 역시 케니 루크 투탑 워킹 데드 시즌 2의 투탑 든든하죠. 응. 우리 그룹에 윈스터만인줄 알았냐? 위도우도 있다. 어 <laughs> 아, 공대 아재 착한데 이 여자한테 그러지 말지. <laughs> no Please stop <laughs> That's for our man now I didn't want to do this but you ain't leaving me much choice So here's what's gonna happen I'm gonna march another one of your friends out here Why? I'll wow, me a you can give up now your choice 왜 착하면 다 죽는 거야? <laughs> 어... 아 항복하지 말걸. 항복하지 말걸. 여서궁벽옥신아궁면 되잖아. 궁고 밀치라고. 안경 벗으라고. 큐키를 눌러 버려. I l 오. 우 윈슨 옆에는 위도우가 있지. 안 죽었잖아. 어. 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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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어, 진짜 워킹데드 제작자는 진짜 뭐 하는 새끼야? 이래야만 하는 거야? 캐니. 어, 괜히... 괜찮아. 근데, 근데 루크가 있어. 생각해보니까 아직, 아직 안들킨 루크가 있다고. 나의 마지막 희망 루크, 어, 루크를 알고 있잖아. 비명소 o i n g home as a f a m i 인 y 가아 그룹이 아주 그냥 m e 이터져버렸네 i l y I'm 이게 내가 원하던 게 아닌데. 어. <laughs> 나는 무엇을 선택했어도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어? 어차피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면. 지금까지 고민 고민해서 선택한 게다 의미가 없지 않았을까 싶은 회의감이 갑자기 I don't know 확 밀려들어 오는데. a I know. t h yeah, folks are sore over what h a p p e 어차피 잡혀 들어가는 건매한가지였을것 같아. 아, 스토리 무엇이야 이거. 오니 너어 뭐야, 친해졌나 어떻게 된 거냐? 도대체 에피소드 3에서는 뭔 일이 어? 도저히 모르겠네요 저는 왜 얘네 둘이 나란히 서있는거죠? 뭐죠 도대체? 뭔일이 일어나는거지 도대체? 존나 궁금하네 Friendship Took blame for Sarah's photo? 어... Sarah의 사진을 Blame이 비난하단가? 음... 아. 그건가 비난이 아니라 블레임 그그그그 그, 그, 그 고자질하다 그런 건가? 음. 뭐 중요한 거 아니고요. 뭐다 중간 중간인데 두 번째 이제 Who did you sit with at dinner? 누구 옆에 앉았습니까? 요거는 루크가 35퍼밖에 안 되네요. 대다수가 캐니 옆에 앉았다. 의리를 선택했다 이건데 사실상 그 사람들은 좀 멍청한 겁니다. 캐니는 이제 이제 내가 볼때 오래 못 가요 너무 이제 시즌 1에서 활약을 많이 해가지고 시즌 2 중간에 죽습니다 그리고 말이죠 아마 이게 또 크레딧이 나올 겁니다 보시라고요 보시라고요 왜안 나오니? 그치 자 크레딧 보시면은 <laughs> 이제 캐릭터의 중요도 순으로다가 거진다 배치를 하잖아요. 모든 영화라든지 그런게 음. 메뉴에 클램 그리고 그 밑에 누구냐 그 사람이 분명히 클램 다음으로 오래갈 사람이다. 라는 증거죠. 하지만 귀신같이 두번째는 루크였기 때문에 루크를 선택하는게 정답이다. 저는 요 논리로다가 시즌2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케니도 물론 좋지만, 케니도 살리면 좋지만, 분명히 중간쯤에는 훅 가지 않을까. 나 지키면서, 혹은 자기 연인 지키면서, 또 그러고 시즌3에 또 나오는 거 아니야? 백발 노인으로다가? 콜라 암... 케니 할아버지, 그러면은 리얼? 불사조 리얼 인정 어, 재밌었습니다 앱설루트도 쓰리가 진짜 기대된다 쓰리가 어캐스 나오죠 뭔데 카버가 두번째냐? 카버가 이겼잖아 루크를 캔이 사빠잖아 알빈이 왜 오빠냐 윈서니? 윈서 윈선 죽었어 임마 아니 카버는 그러니까 야, 에피소드 3에 카버 옆에 나란히 서 있었다니까 친해져서 본이랑도 친해지고 이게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나는 배신했나 클레? 대가리가 커가지고 배신해 버렸나 그냥 이새끼를 버리고 그냥 카버 쪽으로 붙어 버렸나? 이렇게 기대되는 다음 에피소드는 처음이야 내리 기대가 됩니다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그 기대되는 순간은 내일 또 저녁 7시부터 찾아뵙는 걸로 하고요뭐 <laughs> 그래도 앱서로 2 선택 자체 는 후회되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괜찮은 것 같아 그죠 닉도 죽었고 10 12 10 10도 죽었고 미스턴 같고요 <laughs> 역겨워요 <웃음> 역겨워요 한번 질러봤고요 아 월터도 죽었구나 월터 싸대기도 때렸지 음 죽기 전에 싸대기 한번 때려줬지 불량 챙겨줬고요 할 만큼은 다 하지 않았나 후회되지는 않습니다 아, 근데, 레베카가 이렇게 오래 갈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말이야. 이렇게 중요한 인물이었을 줄은. 예, 에피소드 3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좀 플레이어를 괴롭혀서 그렇지. 역시 텔텔 게임이다 싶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흥미진진한 스토리 좋았고요 내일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호우 늦었구요 <laughs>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어 재밌잖아. 아 레베카 여기까지 있네. 그러네 레베카가 안 좋은 방향으로 에피소드 3리 무엇? 뭐? 아나 시새끼들은 뭐 언제는 좋았냐? 여기서 더안 좋아지냐? 미친 놈들 정말. 페어 속에서 여기는 뭐 이것만 보고는. 잘 모르겠네요, 뭔 내용인지. 이거는 뭐, 대충 알겠고. <laughs> 재밌었습니다. 호!